안녕하십니까, 프라임에듀입니다. 오늘 청덕고등학교 1학년 영어 시험을 봤죠. 작업을 열심히 했습니다. 학생 시험지를 가져와서 스캔을 뜬 다음에 한글 작업을 한 다음에요. 이거를 원문이랑 비교해서 얼마나 변형이 됐는지를 알아보는 작업을 할 겁니다. 프라임에듀 변형 작업 툴 넣어야겠죠. 여기서 시험지 청덕고 1 파일, 시험지 파일이 이렇게 되겠고요. 시험지 파일이 문제고 원문을 넣어야겠죠. 시험 공부했던 이 지문 학생들이 공부했던 거죠. 그래서 작업을 시작하면은 얼마나 변형이 되는지 체크가 됩니다. 빨간색으로 변형이 나온 거를 체크하는 그런 과정이죠. 아직까지는 빨간색이 표시가 되지 않았는데 이제 변형된 게 보이죠. 빨간색으로 나타나는 게 보이죠. 원문과 다르다는 표시입니다. 선생님께서 지문을 수정하셨다는 얘기입니다. 문제의 난이도를 높이시기 위해서 지문을 수정하셨다는 얘기입니다. 지문이 수정이 많이 되는 것이 아무래도 난이도가 더 높아진다는 걸 의미하는 거겠죠. 얼마나 지문을 수정했고 수정된 지문의 비율에 따라서 얼마나 평소 실력을 요구하는지, 어법 실력이라든지 어휘 실력이라든지 독해 실력을 요구하는지 추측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작업이 끝났고 한 문제 한 문제 보면서 이게 변형이 어떻게 됐는지를 엑셀에다 정리를 합니다. 보기가 영어인 것은 여기다 이렇게 보기 영어로 써주고, 이런 식으로 문제 부분만 변형된 거는 변형 1이라고, 이런 식으로 문제 주변에 문제 외에도 많이 변형된 거를 변형 2라고 얘기를 합니다. 변형이 많이 되는지 어느 정도 알 수가 있죠. 청덕고는 쭉 보시면 알겠지만은 문제 부분을 변형한 게 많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문제 부분만 변형한 게 어법 문제, 어휘 문제, 빈칸 문제, 세 문제는 거의 문제 부분만 변형한다고 우리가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변형을 많이 한 거는 어법이라든지 순서 문제 같은 거를 변형을 많이 하셨습니다. 순서라든지 무관한 문장 이런 건 보통 변형을 안 하시는데 이번에는 이제 특별히 난이도를 높게 하기 위해서 변형을 시키신 걸 알 수 있습니다. 17번 같은 거 보면은 순서 같은 경우는 변형을 안 하면은 난이도가 너무 쉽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도중에 좀 내용과 관련된 걸 하나 더 지문을 추가하셔가지고 이게 어디 들어가는지 난이도를 높이시는 그런 작업을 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를 보면은 선생님들의 생각이 어떤지, 어떤 거를 중요시하는지, 그리고 어떤 트릭을 쓰셨는지가 이제 다 보입니다. 5번 같은 경우도 어법 문제인데 비수능 유형입니다. 수능 유형 같은 거는 어법상 틀린 것을 고르라고 그러는데 어법상 옳은 것을 고르라고 그러는 겁니다. 그러면은 변형이 안 된 거, 빨간색이 안 된 게 답인데 정답이 3번인데 문제 주변을 변형시키셔서 여기다 전치사를 넣으셨죠.
전치사가 원래 없었는데 전치사를 넣어서 이 정답도 다르게 될 수 있게 그렇게 문제를 출제하신 거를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주변 상황을 변화시키셔서 난이도를 좀 높이시는 그런 선생님의 생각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 청덕고등학교 같은 경우는 다른 학교에 비해서 시험 대비 지문이라고 그래야 되나요? 그 부교재도 거의 36지문, 굉장히 범위가 많고 실제 문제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객관식 25문제, 서술형 5문제, 거의 30문제 를 풀어야 되는, 다른 학교에 비해서 문제도 굉장히 많아서 학생들이 시간 관리에 좀 쫓겼을지도 모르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 가지로 대비하기가 어려웠고 지문도 많고 변형도 많이 하셔서 여러모로 수능과 가까운 유형의 문제라고 할 수 있겠고, 근데 서술형도 보시면은 문제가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영작 수능 유형이 아닌 거는 딱 한 문제밖에 나오지 않았고 나머지는 전부 어법이나 요약문 완성 이런 걸로 문제를 채우셨습니다. 수능 유형에 최대한 가깝게 내려고 노력을 많이 하신 것 같아요. 제가 평소에 항상 강조하는 시험 범위는 많고 변형은 많이 되고 서술형에서도 영작 같은 비수능 유형이 없으면은 학생들이 시험을 대비하면서 자연스럽게 수능 대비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좋은 시험 문제라고 항상 말씀드렸는데 이번에 청덕고등학교 1학년 문제가 그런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로 선생님께서 신경을 많이 쓰시는 그런 좋은 시험이 아니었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런 청덕고 시험을 잘 보기 위해서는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평소 수능 실력이 있어야 됩니다. 이게 내신 시험하고 수능 시험하고 별개가 아니기 때문에 처음 보는 지문, 이렇게 빨간색으로 변형된 지문을 맞추려면은 평소에 수능 실력, 처음 보는 지문을 익힐 수 있는 그런 능력이 많이 필요합니다. 어휘도 많이 알아야 되고 평소에 그런 능력을 키우셔야지 됩니다. 암기를 많이 하면은 상대적으로 그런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무조건 암기하는 것보다는 기본적으로 많은 어휘, 본문 암기보다는 다양한 어휘를 암기하시는 게 청덕고 시험 그리고 수능 영어 시험을 잘 볼 수 있는 비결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프라임에듀에서는 평소에 이렇게 변형 문제를 많이 출제를 하고 학생들이 풀 수 있게 이런 서술형 요약문 완성 같은 것도 따로 일일이 다 제작을 해서 이번에 세 문제나 나왔네요. 학생들이 도움이 될 수 있게 보시면 알겠지만 이것이 학생들이 와서 하고 나서 푸는 문제인데 이게 전부 다 변형을 시킨 문제입니다. 지문도 변형시킨 문제고 단어를 다 이렇게 변형시킨 연습 문제를 많이 만들어 출제를 했습니다. 교과서도 많이 변형을 했고요. 바뀐 문제를 평소에 학생들이 많이 접하게 해서 성적을 좀 올릴 수 있게 도와줬습니다. 기존에 1등급인 학생은 이번에 1등급을 받을 것 같고 2등급이었던 학생이 변형 문제에 잘 적응을 해서 좀 1등급이 될 것 같습니다. 시험 문제를 정확하게 분석하고 학생들이 어떤 능력을 키워야 되는지 항상 연구하는 프라임에듀 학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